요즘 환율 1,450원이라는 말 많이 듣지? 그런데 말이야, 숫자만 보면 별일 아닌 것처럼 보여도 달러 인덱스를 같이 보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진다. 달러 인덱스 DXY는 달러가 세계 다른 주요 통화들, 유로, 엔, 파운드, 스위스 프랑, 캐나다 달러 등에 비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야. IMF 외환위기 때 1997년 말 기준으로 달러 인덱스는 약 98 수준이었고 환율은 1,800원 가까이 갔어. 그땐 정말 나라 전체가 달러를 구하지 못해서 무너졌던 시기였지. 지금은 달라. 달러 인덱스가 110을 넘었어. 즉, 달러 자체의 가치가 IMF 때보다 10% 이상 높아진 상태라는 얘기야. 이걸 현재 환율 1,450원에 곱해보면 실질 체감 환율은 1 6,001 700원대 수준이야. 숫자상으로는 IMF 위기보다 더 약한 원화라는 뜻이지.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 첫째, 달러 강세의 근본 원인이 달라졌기 때문이야. IMF 때는 한국의 위기였고 지금은 세계 전체가 달러 중심으로 재편되는 시기야. 전쟁, 지정학 리스크, 금리차이, 안전자산 선호. 이 모든 게 달러를 더 강하게 만들어. 둘째, 한국 경제의 체력 저하. 수출은 반도체에 편중되어 있고 내수는 부동산 침체로 활력이 떨어졌어. 경제 구조가 단단하지 않으니 달러가 조금만 흔들려도 원화는 휘청이지. 셋째, 국가신뢰도. 외환 보유액은 4천억 달러가 넘는다고 하지만 그중 상당수가 유동성 낮은 자산이야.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성 달러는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뜻이야. 즉, 방어할 카드가 한정적이야. 이제 중요한 건 체감이야. 지금 달러가 강한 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야. 모든 자산의 기준점이 달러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야. 원자재, 금, 코인, 심지어 부동산까지. 달러의 강약에 따라 방향이 바뀌는 세상이지. 이런 구조 속에서 원화는 점점 약한 통화로 분류되고 있어. 예전엔 신흥국 중에서도 안정적이었지만 이젠 변동성이 큰 통화로 여겨져. 달러 인덱스가 110을 넘으면 외국인들은 제일 먼저 원화 매도부터 시작한다. 이건 단순히 환율 숫자 싸움이 아니야. 국가 경쟁력의 리트머스 시험지야. 달러가 오르면 우리 수입 물가는 올라가고 기업원가 부담이 커지고 소비자는 더 비싼 물건을 사야 해. 결국 서민의 체감 물가는 폭등하는데 통계상 물가는 생각보다 안정적이라고 나오지. 그게 착시야. 정리하자면 이거야. 공식 환율은 IMF 때보다 낮지만 달러 인덱스로 환산한 실질 환율은 오히려 더 높다.
즉, 한국 경제의 체력은 과거보다 약해졌고 달러의 위상은 더 강해졌다. IMF 때는 한 나라의 위기였지만 지금은 구조적으로 달러 시대의 재편기야. 강대박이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 환율은 숫자가 아니라 심리다. 달러가 강하다는 건 세계가 불안하다는 뜻이고 그 불안이 클수록 약한 통화들은 더 고개를 숙인다. 이 상황을 두려워하기보다 이해하고 준비해야 해. 달러 인덱스를 보는 눈, 그게 진짜 경제를 읽는 눈이야.